8월의 마지막 월요일 시사 1번지는 박지원 전 국정원장에게 듣는다는 코너로 문을 열겠습니다. 오늘도 박지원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도 속 시원한 평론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원장님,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 가결 이후에 민주당에서 지금 반동분자 색출 움직임이 거셉니다. 이제 광풍에 좀 비유되고 있는데, 자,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한 정청래 최고위원은 당대표를 팔아먹었다. 그에 상응한 조치를 취하겠다. 그러면서 뭐 이제 그 이른바 비명계 의원들의 명단을 뭐 플래카드에 내걸고 가족들까지 뭐 공격하겠다 이런 글까지 있다는 이게 바람직합니까?
제 답변은 양비론입니다. 우선 민주당의 운명을 검찰 손에 팔아먹은 찬성표를 던진 일부 의원들은 진짜 천치 바보고 멍텅구리고 나쁜 사람들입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색출해서 망신을 주고 처벌하겠다. 이것은 더 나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순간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이 바라는 민주당이 되지 말고, 즉 분열하지 말고 단합해서 더 강한 민주당, 그리고 윤석열 폭정에 투쟁하는 그런 민주당이 돼야 된다. 특히 김대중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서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제 친명계 원외 조직은 이제 비명계 의원들 실명을 이제 일일이 거론을 하고 공개하면서 구한말 나라를 판 매국자 같다. 출당시켜야 된다. 이게 출당까지 시켜야 됩니까?
저는 그러한 극렬한 지지자들의 심정은 이해하지만은 그러한 표현이나 그러한 행동은 결국 민주당을 분열하게 만드는 꼴이 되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바라는 그런 행동이다. 저는 자제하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이제 아무래도 관심은 내일로 이제 가는 것 같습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이제 중앙지법에서 있는데, 자, 그런데 이제 앞서서 이제 이재명 대표가 단식 24일 만에 중단을 했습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보다는 하루를 더 긴 기간을 단식을 했는데, 원장님 보시기에 단식을 통해서 얻은 것과 잃은 거를 꼽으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24일 만에 단식을 종식한 것은 의사들의 권고를 따른 이재명 대표의 결단이 굉장히 잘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후쿠시마 오염수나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 1년 반 만에 국가 재난시대를 불러오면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서민경제, 남북관계, 외교 이러한 4대 위기를 가져왔는데 이재명 대표의 단식을 통해서 그러한 윤석열 대통령의 실정이 국민에게 다가갔다는 것은 큰 효과라고 봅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단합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명제도 던졌기 때문에 저는 성공적이라고 보지만은 어떻게 됐든 이재명 대표의 건강을 염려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제 원장님은 앞서 이제 그 불체포 특권 그 가결시킨 민주당 그 일부 의원에 대해서 이제 천치 바보, 멍텅구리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예, 그런데 또 중간적인 입장에서 있는 어떤 사람이 본다면 민주당이 이제 방탄정당의 오명을 스스로 벗었다는 점에서는 평가할 만한 거 아닙니까?
나쁜 사람. 그것은 방탄이 아닙니다. 부당한 검찰공화국의 야당 대표 탄압, 야당 말살 작전에 저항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대중 대통령도 행동하는 양심은 부당한 정권에 힘이 없으면 담벼락을 보고 욕이라도 해라 이런 말씀을 했는데 저는 그것이 왜 방탄인가? 정당한 방위 활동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자, 이제 내일 법원의 영장심사 결과가 어떻게 될지, 일단은 내일 이 대표가 출석하는 거죠?
일부 보도를 보면은 출석한다고 했습니다.
네. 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상식은 구속영장을 발부하는 것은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을 때 발부하는데 지금 현재 증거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가 부인하고 검찰이 2, 3년간 수사를 해서 완전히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고 특히 제1야당 대표가 어떻게 도주를 하겠느냐 이러한 두 가지 요건을 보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건강도 문제가 있고 또 정치적으로도 제1야당 대표를 구속하기에는 아무래도 부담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어쩐지 기각될 것 같다 그런 희망사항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사법부에 대해서 그렇게 민주당 일부에서 좌표를 찍고 판사를 공격하고 이런 일은 불필요한 일이고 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도 드립니다.
김의겸 의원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 이제 영장 전담 판사가 한동훈 장관하고 뭐 잘 아는 사이다, 친구다, 뭐 법대 동기다 이랬는데 사실이 아닌 가짜 뉴스로 드러났지 않습니까? 이런 게 도움이 될까요, 이 대표에게?
저는 뭐 김의겸 의원의 말씀을 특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사법부는 존경의 대상이고 모든 국민이 사법부의 결정은 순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중대한 판결을 앞두고 특정한 판사에 대해서 좌표를 찍어서 뭐가 어쩐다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설사 어떤 불만이 있더라도 법 절차에서 해야지 사법을 파괴하는 그런 언행은 삼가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원장님 예측대로 이제 구속영장이 기각됐을 경우에 <clears throat> 이제 이재명 대표는 이제 당 이제 대표로 이제 복귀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도 당대표죠.
네, 지금 당 대표고.
예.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이번에 체포동의안 표결에서 그 일종의 반란표랄까요? 그런 형식의 표를 행사한 의원들은 어떻게 될까요? 통합이 돼서 갈 거라고 봅니까?
저는 그분들이 싫으면 떠나는 게 좋습니다.
떠난다.
예.
네.
그렇지만은 그런다고 해서 법으로, 헌법으로 보장된 국회의원의 의정활동을 어떻게 색출합니까? 누가 무슨 권한으로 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은 민주당에서도 하지 않고 양심에 따라서 그렇게 싫으면 그분들이 떠나면 되는 거고, 어떤 경우에도 민주당이 분열의 길로 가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일 새 원내 지도부가 탄생하지 않습니까? 또 만약 이재명 대표가 영장이 기각됐다고 하면은 지도부 이재명 대표도 포용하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대표가 포용하는 리더십을 행사할 걸로 가능성을 높게 봅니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누구보다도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바라는 민주당으로 이끌지는 않을 겁니다. 국민과 당원이 바라는 민주당은 단결해서 강한 민주당, 그리고 윤석열 폭정에 대해서 투쟁하는 그런 민주당을 이끌기 위해서는 이재명 대표의 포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지만 어떻게 됐든 소탐대실해서 자기 당 대표를, 특히 민주당이 파괴되면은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파괴됩니다. 이러한 것을 어떤 경우에도 찬성표를 던졌다고 하는 것은 저는 정치적 도의도 그렇지만 인간적 도의도 망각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스스로 떠나는 것도 좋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이제 원장님이 기대하는 것과 반대로 만약입니다. 이제 구속영장이 뭐 발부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뭐 어느 누구도 이제 예측할 수 없는 건데, 자, 그럴 경우에는 당이 상당히 혼란에 빠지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예. 어떤 경우에도 민주당의 결기가, 이재명 대표의 결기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사 입에 담기도 싫습니다만은 만약 재판장이 영장을 발부했을 때는 저는 옥중에서 대표 행세를 하고 행위를 하고 또 옥중 출마도 하고 옥중 공천도 할 수 있는 그런 결기를 가지고 지금은 나갈 때다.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자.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럼 원장님 말씀은 지금 친명 좌장이라고 하는 정성호 의원, 이제 그분도 옥중에서 당대표 권한 행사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고, 또 유시민 노무현 재단 전 이사장도 옥중 출마, 옥중 결재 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거하고 좀 일치하는 건가요?
저는 그렇습니다.
100%?
저도 일찍 그러한 얘기를 해왔고 오늘 아침 YTN 라디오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속영장 발부라는 말씀을 올리기도 싫지만은 어떠한 경우에도 그러한 결기를 가지고 민주당은 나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근데 그렇게 예.
만약 그렇지 않으면은 검찰공화국, 검찰에서 던진 이 미끼에 민주당이 놀아나는, 또 윤석열 정부에서 원하는 그러한 민주당의 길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이해는 갑니다. 왜냐하면 뭐 어차피 이재명 대표 수사와 관련해서 검찰의 강압적인 수사가 있었고 정치적 목적 수사라고 계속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판사가 여러 가지 이제 증거나 어떤 법리에 따라서 그런 결정을 하는데, 민주당이 옥중에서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구속됐을 경우에 뭐 공천권을 행사한다고 했을 때 중도층이라든가 그런 분들의 여론이 그거를 좀 수용할지 그런 부분 좀.
저는 중도층도 다수의 우리 국민들도 그러한 야당 탄압, 야당 대표의 구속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한 행위를 한 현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이 더 큰 부메랑이 될 것이다.
네.
그렇게 해석합니다.
네. 참 이 질문을 좀 꼭 해야 되는데 제가 놓쳐버린 게 있어요. 지난번에 왜 원장님이 그 이 대표 이제 단식 출구 열어줘야 된다고 하면서 이제 녹색병원 찾아가라고 그 권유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문재인
예. 제가 찾아라고는 안 했죠.
전 대통령이 이제 녹색병원 찾아갔는데 간곡히 만류했는데 사실 그때는 단식 중단을 안 했고요. 그런데 이제 밖에서 방문 당시에 뭐 문재인 출당 피켓을 둔 그 일부 또 강성 지지자들한테 수모를 겪기도 하고 그런 게 있어서 이게 그걸 지켜보는 사람들은 뭔가 문재인 전 대통령하고 이재명 그 대표 사이에 여전히 무슨 앙금이나 냉기류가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왜 그런 일이 벌어집니까?
제가 국정원장 이임하고 양산에 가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났을 때도 이번에 9.19 5주년 행사 끝나고 만찬을 하면서도 문재인 대통령은 그런 표시가 없었고요. 단 저는 자꾸 말씀드리지만은 그 강성 지지자들의 오바된 행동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다. 좀 하지 말아달라. 그렇게 하는 것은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바라는 민주당의 길로 간다. 분열의 길로 간다. 그런 짓 좀 하지 마라. 거듭 말씀드립니다.
혹시 원장님 그 가짜 문재인 사과문 인터넷에 떠도는 거, 당내에 떠도는 거 읽어보셨어요?
저도 읽어봤습니다. 예.
그 내용 보시니까 어떻던가요?
아니 글쎄요. 그러한 것을 저는 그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것이 이제 가짜라고 하기 때문에 그럴듯하게 썼지만은 심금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뭐 제가 윤석열을 키웠다 이런 내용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게 어찌 보면 이제 친명과 친문 간의 어떤 간극이나 앙금을 이제 키우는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당 내부에서 실제로 이거를 만드는 세력이 있다고 보세요?
저는 지금
아니면 어떤 다른 외부의 어떤 그런 거라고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외부 세력도 있을 거고 내부의 그런 강성 지지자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민주당이 건강한 비판은 할 수 있지만은 그러한 분열의 길로 가는 길은 강성 지지자들이 안 해야 된다. 그런 짓은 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내일 민주당이 이제 이재명 대표 체제에 동의한 그 가결의 책임을 지고 물러난 박광온 원내대표 후임을 뽑잖아요. 지금 4명이 도전장을 냈는데 이제 누가 되든지 이제 친명 지도부가 될 것 같습니다. 어느 분이 될 가능성이 높다 보세요?
글쎄요. 이제 어제 갑자기 우원식 전 대표가 등록을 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까지도 저도 당내 아는 의원들한테 몇 분 전화를 해봤더니 아마 후보 나온 사람들이 4분 아니에요?
네.
오늘 충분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당을 수습하기 위해서 이기는 민주당을 만들기 위해서 추대로 합의가 될 것 같다.
주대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가 누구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뭐 잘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아까 원장님 앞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가 이제 영장이 기각될 경우에 이제 통합의 길로 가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아니, 영장 인용이 되건 기각이 되건 민주당은 통합, 단합, 강한 민주당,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이 폭정에 저항, 투쟁하는 정당이 돼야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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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체포동의안 이제 가결 책임을 물어서 이제 박광온 원내대표가 이제 물러났잖아요. 그다음에 그 최고위원 중에서도 송갑석 최고위원이 비명계인데 거기만 선별적으로 이제 물러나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가 네.
선별적인 게 아니고 송갑석 전 최고위원은 자기 스스로가 책임을 지고 물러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거를 근데 이재명 대표가 받아들였잖아요.
예. 수용했죠. 그런데 정치적, 정무적 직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선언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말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박광온 원내대표가 송갑석 전 최고위원이 사퇴한 것을 저는 왜 했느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어떻게 됐든 발빠르게 또 내일 원내대표를 선출하기 때문에 특히 호남에 선출직 최고위원이 없다고 하면은 이재명 대표께서 호남 출신 최고위원을 임명해서 정상화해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댓글 좀 몇 개 소개를 해드리고 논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농사철 끝났어요. 수박은 걷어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땅까지 다 썩어요. <laughs> 이런 의견도 있고요. 지금 시대에 윤석열과 맞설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이재명뿐이다. 이런 댓글이 있습니다. 반면에 박지원 원장님이 말하는 중도는 개딸입니까? <laughs> 이런 질문이 있는데요.
중도는 개딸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질문이 있어요.
아니, 그런 것은 댓글을 보고 참조는 해야 되지만은 방향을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곳이나 강성 지지자들이, 강경 세력들이 당을 망칠 수 있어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저렇게 여러 가지 의견을 내는 것은 건강한 민주당이니까 할 수 있지만은 제발 윤석열 대통령이 바라는 민주당의 길로 가지 말자. 국민과 당원이 바라는 민주당의 길로 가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대통령실이 좀 다른 얘기입니다만은 이제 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최근 경제 안보는 보수 정부가 낫다는 조작된 신화에서 벗어나야 할 때다 이렇게 발언한 데 대해서 오염된 정보를 기반으로 주장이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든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일각에서 대선이 끝났는데 지금 연장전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아니, 지금 1년 반간 윤석열 대통령은 야당 대표도 한 번도 만나지 않았고 전직 대통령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이것이 기네스북에 올라갈 일이에요.
기네스북에.
그런데 입만 벌리면 문재인 탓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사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때가 안보도 좋았고 경제도 좋았다 하는 사실을 얘기했을 뿐이지 그게 어떻게 오염된 정보입니까? 사실 아니에요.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 완전히 외교 파탄 내가지고 남북관계 파탄 내서 러시아에서 김정은이 어떻게 했으며 지금 일촉즉발 아닙니까? 이것을 반성해야지 개선해 나갈 생각은 하지 않고 그렇게 또 오염된 정보 운운하는 것은 옳지 않은 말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외교 문제 조금 볼게요. 우리가 이제 뭐 중국하고 특히 경제적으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밀접한 관계인데 지금 이제 한미일 안보 동맹이 이제 강화되면서 사실 중국과의 어떤 관계가 좀 소원해졌잖아요. 근데 다행히 한덕수 총리가 우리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뭔가 방한 문제를 진지하게 검토하겠다라고 했거든요. 이거 굉장히 바람직한 거죠.
시진핑 주석이 먼저 그러한 말씀을 했다라고 우리 정부에서 발표했던데요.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다가오는 것을 우리 정부가 잘해야 됩니다.
네.
지금 현재 수출이 엉망 아닙니까?
네.
지금 우리 경제가 엉망이에요. 이것은 외교를 잘못해서 특히 중국과의 외교가 틀어져 가지고 지금 이 꼴인데 어떻게 됐든 한미 1위 동맹이 되면은 북중러는 혈맹이 된다. 그래서 김정은이 푸틴에게 가서 2% 부족한 우주, 미사일, 핵 같은 기술을 공급받고 식량이나 원전, 죄송합니다. 원유, 그리고 비행기, 전투기까지 받아오잖아요. 그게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데 저는 중국이 이러한 것을 보고 가장 배 아플 겁니다. 그렇지만은 중국이 과연 우리 한국에 대해서 그렇게 성큼 다가올까? 이것은 좀 의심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중국은 결국 미중 관계의 개선과 무역 관계를 잘 해결하면은 좋을 건데 우리가 자꾸 대만으로 또 중국을 배척하면은 되지 않는데 시진핑 주석이 그렇게 말씀했다는 것은 굉장히 잘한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가 적극적인 중국 외교를 강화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이제 김정은이 사실 러시아 방문해서 이제 푸틴하고 만나면서 무기 밀거래 얘기도 있었고, 뭐 미사일 관련 기술을 뭐 제공받는 얘기도 있었고, 그래서 북한과 러시아가 이렇게 밀착한다면 우리가 한중 관계를 통해서 오히려 중국과 러시아, 북한이 삼각 동맹으로 밀착하는 걸 이렇게 분리시키는 그게 진짜 필요한 거죠.
그렇죠.
네, 네.
필요하죠. 그렇지만 중국은 한중 관계보다는 미중 관계에 우선하고 있기 때문에 미중이 잘 풀려야 한중도 풀린다. 그리고 김정은은 자기 할아버지 아버지 때부터 중국과 러시아를 교묘하게 활용해서 단물을 빨아먹는 천재적 외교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러시아하고 그런 관계가 있지만은 반드시 중국과도 또 개선해 나갈 것이다. 그래서 외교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뭐 이런 그 의견 댓글도 있어요. 그 아까 원장님 신구 정권의 충돌 관련인데 어쨌든 최근에 그 통계 조작 의혹입니다. 아직까지는 소주성과 관련해서 지금 엄청 고위직까지 이제 수사가 이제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은 이 현재 대통령실이 제대로 언급한 거 아니냐.
저는 감사원의 감사 결과를 불신합니다.
네.
감사원이 바로 서야 공직사회가 바로 서는데 제가 국회 법사위원을 할 때 보면은 이명박 대통령에서 박근혜 대통령으로 바뀌고 감사원장이 바뀌고 사무총장이 바뀌면은 4대강 감사를 4번이나 해가지고 그 결과가 다 다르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기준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 저는 소주성 그것을 제가 찬성하는 건 아니지만은 지금 감사원의 유병호 사무총장이 과연 바른 감사를 하고 있는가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 돼서 마지막으로 이 시점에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일을 했으면 좋겠는가 좀 한마디 간략하게 해주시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당신이 맨 처음 얘기했던 대로 야당과 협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민주주의, 즉 반대하는 야당, 비판하는 언론을 공산 전체 세력이라고 또 진보 세력을 잘라낼 게 아니라 협치를 해서 경제를 살리고 남북관계를 개선하고 외교를 잘해서 중국과의 관계 같은 것을 개선해서 민생경제를 살리는 그런 정치를 해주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네.
자, 벌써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오늘 박지원 전 원장님과의 만남은 여기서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